새남터 순교성지는 서소문밖 네거리, 절두산, 당고개 순교성지와 함께 사대박해 동안 많은 순교자들이 돌아가신 장소입니다. 새남터는 억새와 나무가 많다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조선시대 군사들의 연무장이자 국사범들을 처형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김대건 신부님과 외국인으로는 처음 조선에 오신 중국인 주문모 신부님, 파리외방 전교회 소속 앵베르 주교님, 모방 신부님, 샤스탕 신부님, 이 밖에 많은 신부님과 교우들이 새남터에서 순교하였습니다. 성지를 들어서면 성당 마당에 "이곳은 새남터 형장입니다." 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의 시신은 수습하지 못하도록 참수된 자리에 시신을 묻고 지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40일 후에야 몇몇 교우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몰래 빼내어 신부님의 제2의 고향인 지금의 미리내 성지로 모시게 됩니다.